신호 바뀌었는데.
신호 바뀌었는데 어디 가요?
<laughs> 지금 남포동 갑니다.
남포동이 왜요?
남포동에 최근에 건물 잔금 쳤는데 뭐 전기세랑 뭐 이런 부분 조금 얘기 나눌 게 있어가지고 한번 다시 체크하러 가요.
매매 또 했어요?
자, 이번에는 또 스토리를 풀어드리자면 여기는 중구 남포동이고요.
네.
보시면 지금 비알티 바로 보이시죠? 저희가 이제 대로변에 있는 건물을 매매를 했는데 어, 여기는 거의 육, 칠 일 만에 저희가 매도를 했어요.
네. 아, 그렇게 빨리요?
네. <laughs> 저희가 이제 이거를 처음에 이제 매도인분이 접수를 해주셨죠. 제 구글 폼에 늘 제가 링크를 띄워놓는데 거기에 이제 남포동 뭐뭐뭐뭐 해가지고 적으신 걸 새벽 한 시쯤인가 접수를 해주셨고, 어?
네. 음.
새벽 한 시에 접수를 해주셨네? 하고 저는 그 다음날 전화를 했죠. 알고 보니 딱 공시지가만큼 딱 내놓으신 거예요.
아, 진짜요?
음.
그럼 엄청 싸게 파신 거 아니에요?
그쵸. 건물값은 아예 제로라고 보신 거죠. 그냥 땅값만 파신 거예요. 관련돼가지고 또 이 인근으로 딱 대로변에 이런 걸 매입하고 싶어 하시는 매수님 있다고 하셔서 매칭해가지고 육 일 만에 그냥 팔았어요. 이제 에피소드가 저희가, 저희도 너무 급하게 팔리다 보니까 저희도 매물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꼼꼼히 체크를 하고 팔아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현장을 왔어. 뭐 임차 정보야 저희가 매도 측한테 저희가 온라인으로 받았지만 또 매도인분은 이제 부산에 계시지 않은 분이라서 저희가 현장 체크를 다 했고요. 근데 알고 보니까 어 조금 특이 케이스 몇 가지 있었어요. 예를 들면 건물 양 옆에 주스 가게가 붙어 있었고, 건물 옥상에는 또 중계기가 있었고, 또 지하에는 물이 첨벙첨벙 하더라고요. 근데 또 거기에 랙이 있었어요. 우리 신발 가게 갈 때 이렇게 정리두는 선반 같은 거 있잖아요.
네, 네.
그게 엄청 많았어요.
그럼 어떻게 하셨어요, 그럼?
근데 이거를 매도인분께서는 관리인한테 모든 걸 일임한 상태였고, 매도인분은 이 건물에 대해서 잘 아는 바가 없으셨고, 관리인분이 대부분 다 알고 계셨는데 그 지하 일 층은 관리인분도 모르는 상황이었죠. 랙 이런 거 해체 작업과 나무 선반까지도 폐기물 비용이기 때문에 저희가 최저로 해서 해결했습니다.
오, 그런 것도 아세요?
어, 그런 것도 저희가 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주스 가게가 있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건물이랑 관련이 없는 설치물이잖아요.
멋있다.
아, 그래서 또 이제 저기 어머님한테 가서 한쪽 편은 이미 코로나 전부터 안 나오신 지 꽤 됐고 한쪽 편만 이제 운영 중이신데 이거를 또 철거를 해야 되잖아요. 매수 입장에서는. 그 스토리를 파악한다고 또 옆 건물이랑 우리 건물 사이에 붙어 있는 데는 또 옆 건물 찾아가가지고 확인을 해보고, 근데 스토리를 들어보니까 옛날부터 남포동은 여기 사이에 들어오셔가지고 장사를 하셨다. 노상 방뇨를 하거나 담배를 피고 가거나 이렇게 관리가 안 될 수도 있는데 건물 사이사이에 들어와가지고 뭐 노숙자분들이나 근데 이제 저분들이 계심으로써 관리가 된다 이거죠.
음. 아, 오히려 거꾸로.
네, 그래서 매수분을 설득해가지고 그냥 어머님 장사하게 조금 해드리자. 어머님이 거의 저희 할머니랑 연세가 비슷하시더라고요. 평생 일을 하신 어르신들은 또 일을 안 하면 일하러 어디를 나와야지 몸이 안 아프신데, 그래서 사정을 다 얘기를 했고 어르신이랑도 얘기를 하고, 그래서 결국에는 그냥 놔두는 걸로 하고, 여기 건물은 월세가 한 개 층이 조금 연체가 있었어요.
네.
그래서 잘 내주신 분이었는데 연체가 있으셔서, 근데 매수 입장에서는 이렇게 임차가 들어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내가 수익률이 이만큼 있을 거라 생각을 믿고 계약을 하는 건데, 연체가 있는 상태에서 계약을 해버리면 어떻게 보면은 사기잖아요.
네. 아.
왜냐하면 상업용 부동산 자체가 수익률 때문에 내가 매입을 하는 건데, 내가 이걸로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집가 상승도 오를 거라 예상하고 매입을 하는 거지만 실제로 이만큼 들어올 거니까 내가 대출을 이만큼 안고 이렇게 뭐 계약을 한다 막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될 텐데, 근데 그게 안 되니까 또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 부분 해결해야 되겠죠? 연체한 세입자 찾아가가지고 저희가 따로 확약서 월세 잘 내겠다라는 걸 받아들이고, 아 그리고 남포동 같은 경우는 과거에 되게 핫했던 지역이었잖아요, 부산 내에서. 그런데 이제 코로나 이후로 되게 많이 힘들어지면서 이제 어떤 해당 층 같은 경우는 반값 할인을 하고 계셨어요. 그런 경우 특이사항도 있었고.
반값 할인을 해줬어요?
음.
경기가 어렵다고?
네.
착한 임대인이다.
그래서 지금 경기가 또 빠르게 회복될 여지는 좀 보이지가 않으니까, 그래도 임차인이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관리 면에서도 좋잖아요. 그래서 뭐 여러모로 그렇게 염두에 두고 가격 할인해 주신 것 같아요.
근데 남포동에 왜 외국인이 많이 오는 걸까?
근데 저번에도 제가 외국인 친구한테 물어봤지만 가장 부산적인 측면을 볼 수 있는 게, 분위기를 볼 수 있는 게 자갈치 이쪽이니까 아무래도 구도심과 새로운 도심을 보여주려고 두 군데를 보여드리지 않을까요? 남포동과 해운대 이렇게?
음.
저도 부동산 시작 안 했을 때는 남포동 잘 몰랐는데, 근데 남포동도 남포동 매력이 있는 것 같아.
요즘에 사람들이 그러더라고요. 해운대에서 일 박하고 부산역에서 일 박하고 뭐 아니면 남포동 근처.
맞아. 아니면 영도요. 왜냐면 부산에서 해운대랑 광안리 쪽에 많이 잡았으니까, 제 친구들도 대학교 친구들이 부산 내려오면 해운대 광안리에 살 것 같으면 너 그냥 너희 집에서 살래.
음. 아, 트렌드가 또 그렇게 또 움직이네요.
응. 모든 상권이 다 잘 될 수는 없겠지만 또 여기는 여기만의 매력에 맞게 다시 새로운 모습으로 좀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매매 가격은 원래는 저희가 매매를 조율을 했어요. 워낙 오래된 건물이고 해서 오래된 건물 특성상 여러 가지 수리할 부분들이 많잖아요. 매도하실 때 그냥 하자담보 책임 없이 매도를 하는 조건으로 그렇게 했어요, 금액을. 지하 일 층이 누수가 생각보다 좀 심한 거죠.
그래서 매수하실 분은 지하 일 층을 수리를 해서 부품 같은 거를 조금 보관을 하시려고 하셨는데, 암만 내가 하자담보책임 없이 계약을 했다 하더라도 내가 고쳐 쓸 수 있는 부분까지 안 되니까 매입하신 입장에서는 또 난감하잖아요. 내가 안 쓰는 거랑 내가 고쳐서 쓸 줄 알았는데 못했던 거랑 뭐 다르니까 다시 계약서를 썼는데 다시 조율을 했어요. 금액을 일부 깎았고, 그래서 저희가 최종 금액으로는 저희가 금액 다시 변경해서 진행했어요. 매도하실 계획 있으신 분들은 제 링크 들어가셔서 건물 매각 클릭하시면 빠르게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전화드릴게요.